여기 빨간 우체통에 환우분들의 희망을 담은 편지가 도착해 있습니다.
네, 어떤 희망들이 도착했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그럼 저희가 함께 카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 카드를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네, 두 가지 질문 그리고 건의를 해주셨습니다. 희귀질환 가정의 산정 특례 혜택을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본인 부담률이 낮춰졌으면 좋겠다라는 질문 하나와 특수 시기가 관리가 필요한 희귀질환 가정에 대한 관심과 지원이 더 확대됐으면 좋겠다라는 건의사항이 있습니다.
네, 이 희망을 보내주신 환우 가족 만나보고 자세한 이야기를 청해 듣고 싶은데요. 사연의 주인공 어디 계실까요? 아, 네, 여기 앞에 계시네요. 마이크 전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통령님. 저는 어, 혈당을 만들지 못하는 희귀질환 당원병을 앓고 있는 일곱 살 아이 아빠 배준호입니다. 매번 크리스마스는 제가 선물을 챙기는 입장인데 오늘 큰 선물을 주신 것 같아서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합니다. 어, 저는 저희 질환보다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모르는 희귀질환 가족들의 삶에 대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희귀질환은 대부분 치료제가 없어서 어, 아이 케어를 위해 부모 중 한 명은 직업을 관두면서 수입은 반으로 줄고요. 또 치료, 치료제가 없다 보니 오히려 케어를 위한 비용 부담은 배로 늘어나서 경제적 이중고에 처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치료제가 빨리 개발되면 좋겠지만은 이게 쉽지 않은 거 저희도 잘 알다 보니까 평생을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살게 되는 것이 저희 희귀질환 가족들 대부분의 삶입니다. 그래서 대통령님께 두 가지 부탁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째는 이런 희귀질환 가족들이 어, 최소한의 기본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희귀질환 산정특례 개인 부담률을 조금만 낮춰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현재 본인 부담 비율이 십 퍼센트인데요. 암 환자와 동일한 오 퍼센트 수준만이라도 된다면 많은 희귀질환 가족들의 삶이 전반적으로 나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희귀질환 대부분이 치료제가 없다 보니 살려고 이 약 저 약 먹기도 하고요. 또 누구는 살기 위해서 이 식품 저 식품 먹기도 합니다. 저희 당원병 같은 경우가 치료제가 없어서 아이들이 그 일반 식품인 옥수수 전분 가루를 마치 의약품처럼 매일 몇 시간마다 섭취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저희는 질병청과 또 식약처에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저희는 큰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저희 말고도 식품으로 생명을 유지하는 다른 희귀 질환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의약품이 아닌 특수식이로 살아가는 어, 희귀 질환자들도 소외되지 않도록 이들에 대한 관심과 지원 확대 꼭 부탁 말씀드립니다. 어, 그리고 끝으로 대통령님, 저희가 어, 선물도 저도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당원병 희망 쿠키인데요. 어, 저희 질환은 혈당 이슈로 인해서 탄수화물 섭취가 제한되다 보니까요. 보통 아이들이 좋아하는 라면, <laughs> 어휴, 죄송합니다. 라면, 짜장면, 탕수육, 햄버거 이런 걸 대부분 잘 먹질 못해요. 그래서 엄마들이 탄수화물이 적으면서도 <laughs> 맛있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음식들을 매 끼니마다 고민하고 개발하는 삶을 삽니다. 이 쿠키도 그렇게 탄생된 쿠키라서 저희는 희망 쿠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그래서 올 한해 대통령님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덕분에 저희 희귀질환이 정말 큰 관심 받아서 정말 감사하고 또 고생 많이 하신 만큼 저희 희망 쿠키 오늘 제가 오십 개 가져왔거든요. 예, 요거 여기 모두 나눠 드시면서 내년에도 저희 희귀질환 가족은 물론 모든 국민들이 더 큰 희망을 품을 수 있도록 꼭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산정 특례 부담 감소 내용 하나와 그리고 특수 식이지원 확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따뜻한 희망 쿠키 말씀 주셨습니다. 혹시 복지부와 질병청에서 먼저 답변해 줄 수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장관 정은경입니다. 어, 희귀질환을 갖고서 계시는 가족 여러분들께 어, 위로 말씀드리고 또 어, 정부에서 종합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그 질의 주신 그 희귀, 희귀 중증 난치 질환자에 대한 산정 특례가 현재는 십 퍼센트인데 암 환자나 심뇌혈관 질환은 오 퍼센트 정도로 좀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국정과제에도 이미 희귀 질환자에 대한 본인 부담금을 낮추겠다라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어서 저희가 세부 이행 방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정 추계를 좀 해서 한꺼번에 오 퍼센트로 할 건지 아니면 단계적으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세부 방안을 만들고 있고요. 그 방안이 만들어지면은 또 희귀질환 연합회나 이런 데 통해서 의견 수렴하고 추진계획 발표드리고 상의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질병관리청장 임승관입니다. 어, 그 가족께서 말씀 주셨던 그런 당원병 하나에 대한 특수 옥수수 전분, 장기 지속형 이런 옥수수 전분의 도입에 있어서는 사실 제일 중요했고 또 귀했던 일이 환우 단체와 우리 지-, 어, 행정기관이 직접적으로 소통하면서 그런 일들을 이루었다는 것이 가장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어머님들이 아버님들이 아이들에게 그런 저혈당이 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새벽에 한 번, 두 번 일어나서 식이를 이렇게 좀 섭취시켜야 됐다는 얘기도 사실 아이 세 명을 키운 아빠인 저도 처음 알았고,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깊이 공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런 행정기관과 환우단체와 직접적인 그런 소통을 더욱 원활히 하면서 더 필요한 부분들도 찾고 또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도 발견하고 이럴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번 정부 들어서 새로, 어, 이제 발족한 기구 중에 어, 이런 희귀질환 지원 정책협의회라는 기구가 올해 새로 발족을 했고 저희 청이 운영을 하면서 일 차 회의도 개최를 했는데 그 안에서도 이제 이런 특수식 관련해서는 여러 산업계 의견도 듣고 환우단체 분들의 어떤, 어, 의견도 좀 들어서 연구도 하고 또 그 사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그, 그 증상, 증상 환, 환아, 환우, 나이 들어서도 똑같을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에 몇 명 정도 있어요?
현재 저희가 정확한 추산은 아니지만 이백 명 조금 됩니다.
이백 명.
네.
전 세계적으로 하더라도 수만 명에 불과한 거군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